우리 이 시간에는 고광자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 아시겠습니다마는 저는 장모 되는 사람입니다. 먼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과 감사를 올리겠습니다.
아멘.
바쁘신 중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찾아오신 목사님, 권사님, 우리 집사님, 모든 성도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 칼빈 국제대학 삼 대 한승동 총장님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멘.
앞으로 제가 기도의 무게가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저는 늙어서요, 이제 일도 못하고요. 앉아서 기도만 하라면은 열심히 기도는 합니다. 그러니까 내 사명 기도 사명이에요. 이제 기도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으니까 그 기도를 계속 순종하겠습니다. 다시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